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 자, 오늘 장이 끝났죠? 아, 애매하게 끝났어요. 애매하게. 자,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팔오 포인트 하락해서 삼백삼십사 점 오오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분기봉은 뭐 살짝 윗꼬리가 달렸고요. 아직 상단선까지는 못 갔어요. 하지만 윗꼬리가 살짝 달렸고, 자, 월봉을 보면 뭐 상단선 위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월봉을 보면 매수 가치가 없어요. 이걸 매수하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이걸 매수하라고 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내리지 않아요. 네? 하락하지 않기 때문에 어, 매도자 입장에서 뭔 뚱딴지 같은 소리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월봉은 가격적인 메리트는 없는 거예요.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은 뭐 이격볼밴을 넘어서 이건 <laughs> 예, 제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격볼밴이 어디냐? 삼백이십구 점 일 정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어, 매수를 해야 된다 <laughs> 그러면 최대가가 삼백이십구 정도 되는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최대가, 최대로 비싸게 매수한다 그러면 삼백이십구 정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오 포, 음, 오 포는 내려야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매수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예, 최소한 오 포는 내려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매수의 조건은 이번 주 저가가 깨지지 않는 거고, 예, 삼백이십구보다 낮아야 된다라는 거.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성립이 돼야 매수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추세 무너졌어요. 응? 일봉의 추세가 무너져서 꺾였죠? 자, 어제 얘기했던 거 기억하세요? 아, 오늘 종가가 하락하면 추세가 죽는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추세가 드디어 죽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어, 이번 주 주봉의 고가를 넘지 않으면 그냥 매도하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간다? 삼백이십구까지 가는 거예요. 이번 주 고가만 안 넘으면 삼백이십구까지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일봉은 저가를 깨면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왜? 삼백이십구까지 가야 되니까.
이해되셨죠? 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데 삼백이십구를 갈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일봉이 저가를 깨면 삼백이십구까지는 갈 거니까 매수는 포기하셨으면 좋겠고, 매도자는 이번 주 고가만 안 넘으면 예, 매도하시면 됩니다. 음, 선물도 똑같습니다. 예, 추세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 고가만 안 넘으면 편안하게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고가를 넘으면 그때부터는 고민을 해야 돼요. 왜? 매수하기도 어렵고 매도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될 거니까. 자, 선물 월봉은 볼 것도 없고 주봉도 와, 이게 거래량이 늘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지금 연출해 놓고 있어요. 예. 조정이 와야 되는 수치는 삼백이십팔 점 구칠이니까 예, 이 정도까지 와야 된다는 거죠. 일봉은 예, 추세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시되 오늘 저가를 지키지 못하면 사면 안 되는 거죠. 예, 레버리지 똑같습니다. 추세가 죽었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추세가 죽어 있습니다. 분기봉 공중에 떠 있고, 분기봉 공중에 떠 있고, 월봉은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니라 상단선 위에 있고, 예, 주봉은 지금 이건 <laughs> 예, 황당한 상황인 거예요. 만 사천칠백사십 원 정도까지는 조정이 와야 되는 거고, 등가 기준으로 일봉은 추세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봉이 저가를 깨면 예, 아까 말했던 그 자리까지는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곱버스 참 차트 애매하게 그렸네요. 자, 분기봉 문제 없고 월봉은 계속 하단선 아래 있고요. 예, 주봉은 저가 지키면 무조건 사셔야죠. 예, 주봉은 저가를 지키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디까지? 이 정도까지. 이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 일봉 저가가 깨져도 주봉 저가가 깨지지 않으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도 오늘 종가가 코스피 이백 지수로 하락했고 선물은 상승했잖아요. 상관없어요. 어제 선물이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 상승해도 상관없고, 음, 코스피 이백 지수는 이제 하락했으니까 나름 차트는 잘 그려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 기준엔 어, 이번 주 고가만 안 넘으면 삼백이십구 대까지는 본다예요. 예? 이번 주 고가만 넘지 않으면 예, 삼백이십구 대까지는 한번 예, 볼 수 있는 환경이니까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예, 곱버스에 물렸는데 나는 빠져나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예, 삼백이십구 아래에서 한번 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은 삼천삼백육십칠억을 샀고 외국인은 삼백팔십팔억을 샀고 기관이 삼천구백육십이억을 팔았습니다. 선물은 천사백이십일억.
어, 외국인이 지금 선물 매도는 계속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네. 선물은 매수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칠천구백억 매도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은 계속 선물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게 문제예요. 개인이 이제 매수세로 바뀌어야 하락하기 좋은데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문제고, 현물은 일 점 오조, 개인은 일 점 사조. 네? 개인의 현물 매도는 일 점 사조고 외국인의 현물 매수는 일 점 오조잖아요. 작년에 남은 거 일 점 이팔 조 합치면 한 이 점 칠 조 정도 있는 거죠. 음. 이 점 팔 조, 어, 이 점 팔 조 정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월봉 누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아직은 상방인 거죠. 저 현물을 내다 팔아야 아, 하방이 만들어지는 거고, 계속 버티면 하는 수 없어요. 예, 현물 매수를 놓지 않으면 결국에는 크게 내리기는 어려운 거고, 예, 정작 시원하게 내리려면 이제 외국인이 들고 있는 현물을 던져야겠죠. 그래서 수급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예, 관찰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급을 부정하면서 하방을 외치지는 않잖아요. 예, 수급 계속 관찰하면서 의견을 드리는 거니까 아직까지도 외국인은 강한 매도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제 삼백삼십칠 점 사팔 찍었잖아요. 예, 찍고 나니까 이제 목표치가 사라지면서 어쨌든 좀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 저가, 오늘 만들어진 금요일의 저가를 깨면 삼백이십구까지는 내려갈 것 같고, 어, 이번 주에 고가를 넘으면 하, 매도자도 매수자도 둘 다, 예, 괴로울 것 같아요. 예, 그 매도하기에는 고점이 어딘지를 모르겠고 매수하기엔 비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이번 주 고가를 안 넘는 게 사실 상책이죠. 음, 매수하고 싶으시면 일봉 저가가 지켜져야 된다라는 거, 예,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외부에 미팅이 잡혀 있어서, 예, 오전 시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